면접을 끝내고 왔습니다. 고 앞으로 어떤 일을 하는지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예정입니다. 긍정의 아이콘인 우리 엄마는 내게 자주 말씀하셨다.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. 입국한 지 약 삼 년 만에 워킹퍼밋을 받았다. 쉬는 동안 여행과 새로운 경험들은 좋았지만 점차 한국과 사람이 그리워졌다. 온라인 모임을 열고 에스엔에스 소통에 목 매달았다. 잠깐의 만남이 주는 만족감은 그새 사라지고 이내 제자리였다. 이제 일할 때가 왔다. 주변을 탐색해보고 취업 사이트를 뒤져보면서 할 수 있는 일들을 정리해본다. 작지만 소중한 나의 자신감을 갖고 여기서 할 수 있는 일을 찾아보자. 이력서를 들고 직접 찾아가 보기로 했다. 여기가 바로 오늘 제가 면접을 볼 어린이집입니다. 예상해온 질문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과연 그런 질문들을 주실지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잘 다녀올게요. 면접은 모두 통과했고 일할 기회를 얻었지만 daycare job은 포기했다. 다시 새로운 일자리를 찾던 중에 한 곳이 눈에 들어왔다. 자주 방문하게 되고 들릴 때마다 기분이 좋아지는 곳. 여기서 일하고 싶어졌다. 그렇게 난 요즘 미국에서 핫하다고 소문이 난 미국 마트의 점원이 되었다. 면접을 끝내고 왔습니다. 제가 예상했던 것처럼 어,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물어보셨고, 어, 그리고 한국에서 무슨 일을 했었는지 뭐 경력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고요. 어, 어, 유치원에 이제 내가 무엇을 기여할 수 있는지, 그런 거를 이제 잘 할 수 있는지, 제가 가진 뭐 강점이라든지 그런 역량에 대해서 어, 물어보는 질문들이 있었습니다. 인터뷰 하시는 분이 되게 편안한 분위기에서 이제 물어주셔서 크게 긴장을 하지 않고 마치 이제 와인을 한 잔 두고 얘기를 하는 것처럼 아주 어, 이야기를 잘 마치고 왔습니다. 결과는 잘 나온 것 같고요. 어, 이번 주 금요일에 오티를 해주신다고 해서 오늘이 화요일이거든요. 그래서 금요일 날 다시 어, 오기로 했습니다. 확인을 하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하셨고, 그리고 금요일 날 이제 이것저것 어, 질문.